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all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KUSF 대학농구 U-리그 여자 대학부입니다. 단국대학교와 수원대학교의 플레이오프 4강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김상엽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이상윤 해설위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김서연과 류자원, 강민지, 임진솔, 이다연 선수가 지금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단국대학교는 오늘 오세인과 최하정, 조수진과 이현서, 박성은 선수가 베스트 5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4강 플레이오프 단국대와 수원대 경기 1쿼터 출발합니다. 이현서가 속도를 올려요.
네, 승리하죠. 네.
골밑까지 들어왔고 빙글 돌면서 쏩니다.
네.
들어갑니다. 깔끔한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두 점 앞서 나가고 있는 단국대 공격. 오른쪽에서 파고듭니다. 바운드 패스 이후에 골 밑에서 올려놓는 과정 성공시키는 박성은입니다.
네.
외곽으로 빼주면서 류자원 공간을 봤어요. 직접 돌파를 선택했습니다. Middle range jumper 빙글 돌면서 빨려 들어갑니다.
어우, 들어갔어요. 네. 지금 shot clock이 9초 남았어요.
Shot clock이 쫓기고 있는 단국대학교 외곽으로 빼줍니다. 오세인 오른쪽으로 박성은, 박성은 쏩니다. 두 점 들어갑니다.
어우, 좋았어요.
깔끔한 득점.
힘이 부족하죠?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스틸 성공, 턴오버가 나오면서 단국대학교가 속도를 올립니다.
네. 네.
조수진 스텝 밟고 올립니다.
어우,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오늘 경기 첫 번째 득점 조수진. 김서연 바운드 패스 베이스라인 쪽에서요. 직접 파고듭니다. Reverse 레이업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어우, 들어갔어요. 네.
박성은이 공을 조수진에게 건넸고 조수진 달려가요. Shot clock 5초 빠르게 파고들면서 올려놓습니다.
네.
왼손 레이업 득점.
네. 지금 안쪽으로 돌파가 지금 안 되고 있죠? 잘.
그렇습니다.
네.
인사이드에서 득점이 나오지 않고 있는 수원대 오른쪽으로 크게 열어줬습니다. 석점 쏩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오, 들어갔어요.
3포인트.
네. 오펜스 리바운드를 들어가야 되는데 전혀 지금 들어가질 않고 있어요.
박성은이 쏩니다.
네.
2점 깔끔했습니다. 흐름을 보여줬던 단국대학교 빠른 역습 레이업 오른손 득점 성공.
네, 들어갔어요. 아, 속공 좋았습니다.
아주 들어가지 않았어요.
네.
이렇게 되면서 점수차가 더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안쪽 투입 빠르게 들어가고 있어요. 백수정 바운드 패스 골 밑에서 임진솔.
네. 아, 지금 단국대 선수들이 백코트가 좀 느리고.
Shot clock과 game clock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1쿼터 종료. 스코어 17대9 8점 차 1쿼터를 단국대학교가 앞서 나갑니다. 네, 2쿼터 단국대의 공격으로 출발합니다. 류자원 돌파를 시도합니다. 오른쪽으로 빼주면서 백수정 라인 바깥쪽에서의 돌파 선택 빙글 돌면서 쏩니다.
오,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백수정의 득점. 대학교입니다. 뒤쪽에서 한번 끊었어요. 백수정의 스틸 그리고 임진솔이 달립니다. 임진솔 올려놓습니다. 오른손 레이업 득점.
네, 들어갔어요.
박성은이 줄 곳을 찾습니다.
제 생각은 박성훈 선수가 1대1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다현 선수가 파울이 3개거든요.
다시 한번 박성은에게. 박성은이 쏩니다.
어우, 좋았어요.
들어갑니다. 박성은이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
템포를 잡아갈 수밖에 없었던 수원대학교. 안쪽 돌파 이다현. 박성은과의 매치업 올려놓습니다.
네.
그리고 득점까지 가져가고 있어요.
자, 네. 지금은 수원대가 적극적으로 오펜스 리바운드 들어가고 있죠.
그렇습니다.
네.
백수정 그리고 득점까지.
네. 자, 리바운드, 오펜스 리바운드를 적극적으로 들어가면서 두 개를 잡아내면서 지금 득점까지 연결이 됐어요.
그렇습니다.
네.
김서연의 득점으로 스코어 21대 17. 백수정 안쪽 투입. 그리고 임진솔 이다현에게 득점까지 만들어냅니다.
네.
문지현 그리고 이연서가 쏩니다. 석점.
어우, 들어왔어요.
이연서 들어갑니다. 이연서의 석점.
네. 슈터네요. 그리고 이현 선수. 네.
커팅 이후에 올려놓습니다.
자.
득점까지. 안쪽 투입 이다현 박성은과의 매치업. 빙글 돌아와서 빠져나오면서 득점까지.
좋았어요.
이다현이 살아나고 있는 수원대입니다.
네.
이다정 안쪽으로 건넸습니다. 그리고 파고들면서 올려놓습니다. 뱅크 shot 득점까지.
네.
유자원 외곽으로 빼줍니다. 외곽에서 돌파 선택. Middle range jumper. 림 맞고 나왔어요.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수비 리바운드 따내고 있는 단국대. 그리고 스틸, 그리고 뱅크 샷까지 습니다.
네.
들어가지 않아요. 공격 리바운드 조수진. 오세인 쏩니다. 석점. 오세인 결국은 마침표를 찍습니다.
들어왔어요. 네. 옷으로 나오는 슛은 성공이 아주 좋습니다.
아, 가운데 돌파 이후에 올려놓고 득점.
네.
그리고 and one까지. 오른쪽으로 내주면서 쏩니다. 석점 들어가요.
오!
오세인의 석점.
자, 오세인 선수 쪽으로 좀 수비가 붙어야 될 것 같습니다.
남은 시간 10초.
네, 단국대는 그 파울이 좀 남아 있어요.
공간을 찾고 있습니다.
네, 지금
top으로 백수정, 오른쪽 강민지 쏩니다.
팀 파울이 하나예요.
강민지 들어갑니다.
아, 들어왔어요.
3포인트.
야, 이게 지금 분위기를 탔네요.
스코어 35대 31 넉점차 단국대학교가 앞서고 있습니다만 따라가는 수원대의 모습을 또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3쿼터 단국대학교의 공격으로 출발합니다. 인데요.
그렇죠.
조수진 잡았어요. 왼쪽 엘보에서 쏩니다. 들어갑니다.
들어왔어요.
첫 번째 득점은 조수진이었습니다.
네.
조수진.
주춤하네요, 수원대가.
그렇습니다. 박성은 다시 한번 뒤쪽으로 조수진이 받았고 middle range jumper bank shot 득점.
좋았어요. 중요합니다.
박성은 top으로 오세인 돌파 올려놓습니다.
네.
득점까지.
No, 지금 뭐 deny defense를 하고 있어요.
두 명 사이 더블 팀 그 사이에 빠져나왔어요. 골 밑에서 직접 마무리 reverse layup 득점까지.
네. 했어요.
남은 시간 여전히 8초. 조수진 열렸어요. 올려놓습니다. 들어갑니다.
들어왔어요. 네.
조수진의 득점. 답답한 흐름의 수원대학교 일단 골밑까지는 들어왔습니다. 베이스라인 쪽 유자원 임진솔에게 안쪽으로 다시 한번 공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공을 잃었어요. 김서연 올려놓습니다. 김서연 마무리 짓습니다.
네, 들어갔어요. 상대한테 스틸 기회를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가깝게 줘야 됩니다.
조수진 스텝 밟고 올라갑니다. 오른손 올려놓습니다.
네.
들어갑니다. 조수진의 득점.
아, 조수진 선수 좋습니다. 오늘 몇 득점입니까? 득점 많이 하네요.
그래서 왼쪽으로 건넸습니다. 임진솔, 김서연. 남은 시간 10초. 베이스라인 돌파를 선택했습니다. 빙글 돌면서 류자원 돌파합니다.
네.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득점까지.
좋습니다.
앞쪽에 오세인이 있습니다. 외곽으로 한 번에 크게 김서연 잡자마자 쏩니다.
어우, 좋았어요.
석점 들어갑니다.
네.
김서연 베이스라인 돌파. 직접 마무리 짓나요? reverse 레이업 올려놓습니다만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다툼 다시 한번 박성은 마무리를 짓습니다.
어우. 네.
박성은의 득점.
아,
백수정 오른쪽으로 빠르게 임진솔 바운드 패스 올라갑니다.
네.
오른손 레이업 득점까지.
자, 이런 플레이가 필요한 거죠. 네. 손.
결국 이다현이 득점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렇죠.
쿼터가 끝이 났습니다. 55대 42. 단국대학교가 수원대를 상대로 점수차를 크게 벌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네.
4쿼터 역시 양팀의 리바운드 다툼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가운데 55대 42 13점 차에서 4쿼터 단국대학교의 공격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지금 13점 차 아닙니까? 그래서 조금 한 5점만 따라가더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수원대는.
그렇습니다. 안쪽에서 직접 몰고 올라갑니다. 오른손 레이업 들어갑니다.
어우, 좋았어요. 네.
결국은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단국대학교.
네.
이나라 올려놓습니다. 이나라 들어갑니다.
어우, 좋았어요.
이나라의 득점.
자, 이나라 선수의 득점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4쿼터 이나라의 득점포가 얼마나 가동이 될지.
네.
오세인 공간이 열렸습니다. 올려놓습니다. 오세인 득점까지.
네.
선수 조금씩 지쳐있기 때문에 조금 움직임이 더딘 모습이고요. 안쪽으로 돌파를 합니다. 최하정 오른쪽으로 건넸고요. 쏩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어우!
석점포!
커요.
46대 62. 외곽으로 건넸고 다시 한번 석점을 노립니다.
네. 어우!
석점 들어갑니다.
네.
이현서. 남은 시간 5초. 라인 바깥쪽에서의 석점 그리고 들어갔습니다.
네, 좋았습니다.
임진솔의 석점. 오른쪽으로 이현서 돌파합니다. 이현서가 reverse 레이업을 올려놓습니다. 빙글 돌면서 빨려 들어갑니다.
어우, 들어갔어요.
이현서의 득점.
야, 4쿼터에는 이현서 선수가 득점을 많이 해주네요. 네.
공을 내줬습니다. 공 잘 잡았어요. 다시 한번 조수진. 조수진의 돌파. Middle range jumper. Bank shot.
아우, 네.
깔끔한 득점.
네, 여유가 있습니다.
올라옵니다. 왼쪽으로 이다현 오른쪽으로 빼줍니다만 쏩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어우, 들어갔어요.
마지막에 석점을 꽂아놓고 있습니다.
네.
최종 스코어 72대 53. 단국대학교가 수원대를 상대로 승리를 가져가면서 결승전 티켓을 얻어냅니다.